여러분 반갑습니다. 왓츠리딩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공부하실 지문은요, Chapter 2의 첫 번째 지문인 Sun, Moon and Ocean 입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같이 익혀볼까요? 첫 번째 단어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Together, together. 우리 together 하면요, 함께, 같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다음 단어로 jealous, jealous. Jealous 하면요, 질투하는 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Throw, throw. 우리 throw라는 단어는요, 던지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죠. 과거 어떻게 읽을까요? Threw, threw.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다음 단어로 call, call. 우리 call이라는 단어는 누군가를 부른다, 전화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요, 이름 짓다라는 뜻으로 우리 배울 거예요. 오른쪽에 보시면 call A B, call A B 이 표현도 같이 한번 익혀볼 건데 call A B 하면 A를 B라고 이름 짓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 표현이에요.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같이 한번 외워보세요. 과거는 called, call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다음 단어로 decide, decide. Decide란 단어는 결심하다, 결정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죠. 과거는 decided, decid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단어로 day, day. Day는 낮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Night, night. Night 하면은 day와 반대말이죠. 밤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본문 아래로 넘어가셔서 다른 주요 표현들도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32페이지고요. Ocean, ocean. 우리 ocean이라는 단어는요, 제목에서 봤던 단어죠. 바다, 대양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Always, always. 우리 always라는 단어는 항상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Make, make. 우리 make는 만들다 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과거는 made 라고 읽어줬었죠. 다음 단어로 wave, wave. Wave는 파도를 우리 wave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Far away, far away. Far away 하면은 멀리라는 뜻으로 외워주면 되는 표현이에요. Hit, hit. Hit는 치다, 부딪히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도 똑같이 hit, hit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단어로 wall, wall. Wall은요, 벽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그 다음 단어로 spark, spark. Spark는요, 불꽃이란 뜻으로 해석을 해줄 수 있는 표현이에요. Attack, attack. Attack은요, 공격하다 라고 외워주면 되는 표현이고요. Stop, stop. Stop은요, 그만두다, 멈추다, 어떤 행동을 막다라는 뜻으로 외워주면 되는 표현이에요. 과거는 stopped, stopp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During, during. During은요, 어떤 기간 동안이란 뜻이에요. 동안.
그 다음으로 follow, follow. 우리 follow라는 단어는요, 뭔가를 따라가다 라는 뜻으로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고요. 과거는 followed, followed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본문 내용 쌤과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다시 살펴보면 Sun, Moon, and Ocean 이게 제목이었어요. 해, 그리고 moon은 무슨 뜻이에요? 달이란 뜻이죠. 태양과 달, 그리고 and ocean, 바다. 요 지금 세 가지가 지문 속에 나오나 봐요. 그러면 지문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The sun and the moon were always together. 태양과 누가요? 달이요. Were 있었습니다. Always 항상 together. 어떻게 있었대요? 같이, 함께라는 뜻을 가진 together이라는 단어 나왔네요. 항상 같이 있었대요. 태양이랑 달은요, 항상 같이 있었대요. 어떤 한 이야기인가 봐요. They loved the ocean. 그들은요, 누굴 사랑했대요? 바다를 사랑했대요. And the ocean loved them. 그리고 바다도 그들을 사랑했대요. One day, 어느 날이요. The ocean made waves for the moon. 바다가 만들었대요. 무엇을요? Waves. 파도를 만들어준 거예요. 누굴 위해서요? For the moon. 달을 위해서요. 그래서 the sun, 태양이 became 했대요. Became 무슨 뜻이에요? 우리 요거 원래 형태는 become이란 단어에서 온 거죠. Become은 뭐뭐가 되다, 뭐뭐 해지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우리 became이라는 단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뭐뭐 해졌다, 뭐뭐 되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태양은 어때졌대요? 태양은 jealous 해졌대요. Jealous 아까 어떤 뜻이었어요? 질투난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면 합쳐서 어떤 뜻이 돼요? 문장. 태양이 질투가 나게 되었어요. 질투나졌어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나요? He threw the moon far away. He, 그가요, 태양이요, threw 해버렸대요. Threw 우리 어떤 표현의 과거였냐면 throw의 과거였어요. 던지다라는 뜻이었죠. Throw 하면은 던졌다라고 해석해 볼게요. 태양이 던져버렸어요. 누구를요? The moon. 달을 던져버렸습니다. Far away. 멀리 던져버렸대요. The moon hit the wall of the sky. 달이 이제 날아갔어요. 날아가면서 hit. 뭐 했대요? 쳤대요. 부딪힌 거예요. The wall. 벽에 부딪힌 거예요. Of the sky. 하늘의 벽에 꽝 부딪힌 거죠. He made many sparks. 그는요, 달은요, 만들어냈어요. Many sparks. 많은 불꽃들을 만들어냈습니다. And called, 그리고 불렀습니다. Them stars. 우리 call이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A라는 어떤 대상과 B라는 어떤 대상, 두 단어가 연달아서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뜻 정리해 볼게요. 쌤이랑 아까 썼었는데요. Call A, B. 어떤 표현이었죠? A를 B라고 이름 짓다란 뜻이었어요.
그래서 합쳐서 여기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A라는 즉 누구를요? 그들. 그들을 누굴 말하는 걸까요? 불꽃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많은 불꽃들을 만들어낸 다음에 그 불꽃들을 뭐라고요? Stars, 별들이라고 이름을 지었대요. 그러면 불꽃들이 지금 별들이 된 거죠. The stars were angry. 별들은요, were angry. 화가 났어요. 누구한테요? At the sun. 태양한테 당연히 화를 냈겠죠. 하늘의 벽에 꽝 하고 부딪히도록 달을 날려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화가 났던 거겠죠? They wanted to attack the sun. 그들은요, 별들은요, wanted to attack. 뭐 하고 싶어 했대요? Attack. 공격하다라는 뜻이었죠. 공격하고 싶어 했대요. The sun. 태양을요. 복수하고 싶었던 거죠. But, 하지만 the ocean, 태양이, 즉 바다가 stopped, 말렸어요. 막아섰어요. Them, 그들을요. 즉 별들한테 하지 말라고 막아선 거죠. She decided to see the sun during the day. 그녀는요, 여기서 말하는 그녀는 아마도 바다를 말하는 것 같아요. 바다는요, 결심했대요. 우리 decide 무슨 뜻이었냐면 결심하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과거로 결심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하고 외워볼게요. 그는요, 결심했어요. 뭐 하기로 결심했다 라고까지 해석하면 되겠네요. 뭐 하기로 결심했어요? See, 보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The sun, 태양을 보기로 결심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보기로요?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보기로 결심을 한 거죠. 그리고 and the moon, 그리고 달을 보기로 결심했는데 언제요? At night, 밤에 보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Night가 우리 밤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니까요. 그래서 합쳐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그녀는 바다는요, 태양을 낮 동안에 보기로 결심을 했고 그 다음에 달을 밤 동안에 보기로 결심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태양이 낮에 뜨고 밤에 달이 뜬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이어져서 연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The three friends were happy. 자, 이제 갈등을 다 해결을 했고요. 세 친구들은요, were happy. 행복했습니다. 세 친구들이라는 건 원래부터 같이 있었던 태양과 달, 그리고 요 두 사람이 싸우지 않게 막아준 바다까지 요 세 친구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And the stars, 그리고 별들은요, always, 항상 followed 했대요. Follow 무슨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따라가다였어요. 그럼 followed니까 따라갔다, 따라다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별들은 항상 따라다녔어요. 누구를요? The moon, 달을 항상 따라다녔던 거죠. 그래서 밤하늘에 달과 별이 함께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쌤이 한 번씩만 더 체크를 해보기 위해서 위에부터 아래까지 읽고 한번 해석을 쭉 해볼게요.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세요. 첫 문장부터 다시 볼까요? The sun and the moon were always together. 태양과 달은 항상 같이 있었어요.
They loved the ocean and the ocean loved them. 그들은 바다를 사랑했고요. 바다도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One day, the ocean made waves for the moon. 어느 날 바다가 달을 위해서 파도를 만들어줬어요. The sun became jealous. 태양이 질투나게 되었어요. He threw the moon far away. 그는 달을 멀리 던져버렸어요. The moon hit the wall of the sky. 달은 하늘의 벽에 부딪혔어요. He made many sparks and called them stars. 그는요, 많은 불꽃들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그것들을 별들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The stars were angry at the sun. 별들은요, 태양한테 화가 났어요. They wanted to attack the sun. 그들은 태양을 공격하고 싶었어요. But the ocean stopped them. 하지만 바다가 그들을 막았어요. She decided to see the sun during the day and the moon at night. 그녀는 태양을 낮 동안 보기로 결심했고요. 달을 밤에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The three friends were happy. 세 친구들은 행복했어요. And the stars always followed the moon. 그리고 별들은 항상 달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용 이해를 잘 하셨는지 조금 더 체크해보기 위해서 쌤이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서 check up부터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넘어가 볼까요? 1번부터 한번 정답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이 글에 알맞은 제목을 한번 골라볼게요. 정답은요, 2번이 됩니다. 왜냐면요. 첫 번째, 해는 왜 바다에서 뜰까? 해가 바다에서 뜬다는 표현 나온 적 없었고요. 왜 바다에서 뜨는지도 우리는 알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별은 어디에서 왔을까? 별 어디에서 왔었죠? 지문 내용 속에 따르면 달이 하늘의 벽에 부딪히면서 만들어낸 불꽃이 바로 별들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게 가장 제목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세 번째, 밤과 낮의 길이는 왜 다를까? 밤과 낮의 길이 다르다는 말 나온 적 없었습니다. 밤에는 달이 뜨고 낮에는 해가 뜬다. 결국에 이렇게 되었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었어도 길이가 다른 거 알 수 없습니다. 두 번째, 글의 내용과 알맞은 것에 O, 틀린 것에는 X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A번, sun과 moon은 처음엔 따로 지냈었다. 태양과 달 처음에 따로 지냈나요? 아니죠. 처음에는 같이 지냈어요. 나중에 따로 지냈죠. 싸움을 말리는 바다 때문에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같이 지냈으니까 X라고 적을 수 있겠죠. 두 번째, star들은 Ocean에게 화가 났다. 별들이 바다에게 화가 났어요? 아니죠. 화가 난 거 맞는데 누구한테 화가 났어요? 태양한테 화가 났죠. 달을 멀리 날려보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X라고 또 적어줄 수 있겠죠. 세 번째, 밑줄 친 the three friends가 가리키는 것을 그래서 찾아서 써볼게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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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three friends였어요? 아까 the sun, the moon, and the ocean. 그렇죠. 바다였습니다. 됐나요? 요 세 친구가 마지막에 같이 평화롭게 잘 지냈다. 이런 문장까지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번째, 글에 등장하는 단어로 빈칸도 한번 채워볼게요. The sun blank the moon far away. 태양이 달을 멀리 blank 해버렸어요. 그리고 the moon hit the wall of the sky and blank many sparks. 그리고 달이 하늘의 벽에 부딪혔고요. 많은 불꽃들을 blank 했어요. 어떤 표현들 들어가야 되나요? 첫 번째, 태양이 달을 날려버렸죠. 던져버렸습니다. 던졌다. 두 번째 칸에는 어떤 표현이 제일 잘 어울려요? 하늘의 벽에 부딪히면서 많은 불꽃들을 만들어냈다라는 표현 들어가야 되니까 만들었다. 자, 영어로 한번 같이 바꿔볼까요? 던졌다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 쓰면 되나요? 우리 throw라는 표현 과거로 한번 바꿔서 어떤 표현이요? Threw라는 표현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만들었다는요. Make라는 만들다라는 표현의 과거로 made라는 표현까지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내용 조금 더 체크해보기 위해서 build up 파트도 한번 넘어가서 다 확인해 볼게요. 우리 build up 파트는요. A부터 F까지 여러 가지 행동들 중에 1, 2, 3, 4 요 등장인물들이 했던 행동을 알맞게 이어주면 되는 파트인데요. 같이 한번 한 문장씩 볼게요. 우리 등장인물은요. The sun, the moon, the stars, and the ocean 이렇게 네 가지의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A부터 F까지 행동들 한번 같이 살펴보고 연결해 볼까요? A번 made many sparks. 많은 불꽃들을 만들어냈다. 누가 불꽃들을 탄생시켰어요? 그렇죠. 달이 만들어냈어요. 달이 부딪히면서 불꽃들이 탄생했어요. 그럼 정답으로는 the moon이랑 연결해 줄 수 있겠죠. 두 번째 B, stopped the stars. 별들을 말렸어요. 막았어요. 별들이 화가 나가지고 복수하려던 걸 막아선 사람 누구였죠? 그렇죠. 바다였습니다. 그래서 the ocean까지 연결해주면 되겠죠. C, became jealous. 질투하게 되었다. 아까 질투났던 사람 누구였어요? 태양이었습니다. 태양이 질투나서 달을 날려버렸잖아요. D. Wanted to attack the sun. 태양을 공격하고 싶어 했어요. 누가 공격하고 싶어 했죠? 별들이었습니다. 별들이 복수하고 싶어 했겠죠. E. Threw the moon far away. 달을 멀리 날려버렸던 인물 누구였나요? 그렇죠. 태양이 멀리 날려버렸습니다. 정답으로는 태양, the sun과 연결해주면 될 것 같고요.
F. Always followed the moon. 항상 달을 쫓아다녔다. 결국엔 누가 달을 쫓아다녔죠? 별이 항상 쫓아다녔으니까 정답은 3번. Stars와 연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과 summer 파트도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Summer 파트는요, 내용을 바탕으로 순서에 맞게 번호 배열해주면 되는 건데요. 1번부터 쌤이 순서대로 이렇게 해석 한번 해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1번. The stars wanted to attack the sun. 별들은 태양을 공격하고 싶었어요. But the ocean stopped them. 하지만 바다가 말렸어요. 막았어요. 바다가 막아선 내용이 1번 내용이고요. 두 번째, The ocean saw the sun during the day and the moon at night. 바다가 낮 동안 해를 보고 밤에는 달을 보기로 했던 거. 요 내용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3번은요. The ocean made waves for the moon. 바다가 달을 위해서 파도를 만들어줬어요. The sun became jealous. 태양이 질투를 하게 되었어요. 네 번째는요. The sun threw the moon. The moon made the stars. 태양이 달을 날려버렸고요. 달이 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이 일어난 순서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 가장 처음에 일어났던 일은 어떤 사건이 일어나야 돼요? 이 중에서는 3번. 첫 번째로 바다가 달을 위해서 파도를 만들어줘서 태양이 질투를 느낀 사건이 가장 먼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태양이 달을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 이어져야 돼요? 4번 내용이 이어지면 됩니다. 그리고 별들이 탄생했죠. 그리고 분노를 느낀 별들이 공격을 다시 태양한테 하고 싶어 했지만 파도가 막아섰던 내용인 1번이 이어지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내용으로요. 결국에 파도가 막아서서 평화롭게 낮 동안에는 해를 보고 밤에는 달을 보는 요 내용이 이어져야 하니까 정답으로 2번까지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과 단어도 잘 외우셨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Look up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Look up 파트 A번의 1번입니다. 지금 별이 어떤 표정을 짓고 있어요? 행복한 표정 짓고 있어요. Jealous는 질투나는 이라는 뜻이니까 그림과 잘 어울리지 않아서 1번은 happy 골라주시면 되겠죠? 2번은요. 지금 태양이 뭐하고 있어요? 달을 던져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throw라는 표현 정리할 수 있겠죠? Attack은 공격하다인데 어찌 보면 공격도 맞긴 하겠지만 지금 손으로 달을 던져버리고 있으니까 정답은 throw가 되겠죠? 세 번째요. 지금 둘이 손을 잡고 함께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together, 함께, 같이라는 표현 체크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B번 같이 넘어가 볼까요? 주어진 단어 우리말이랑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always 무슨 뜻인가요? 항상이란 뜻을 가진 단어죠. day는요, 낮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Call, call은요, 이름 짓다, 뭐 부르다 이런 식으로 쓰이는 단어였고요. Decide, decide 하면 결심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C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첫 번째 문장부터 그는 나한테 공을 던졌다. He blank the ball at me. 그는요, blank 했습니다. The ball, 그 공을요. At me, 나를 향해서. 어떤 표현 빠졌어요? 던졌다라는 표현 채워줄 수 있어야겠죠? 던지다, throw, 과거형으로 threw 이렇게 채워주면 되겠죠? 두 번째, 아빠는 밤에 늦게 집에 오신다. Dad comes home late at blank. 아빠는요, comes home, 집에 오십니다. 어떻게요? Late. Late가 늦게란 뜻이에요. 늦게 집에 오십니다. 언제요? At blank. 밤에라는 표현 빠졌네요. 그럼 정답으로 밤이라는 표현 바꿔서 night 정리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우리는 항상 함께 집에 간다. We always go home. 우리는 항상, always가 항상이죠. Go home, 집에 갑니다. Blank. 어떻게 간다고요? 함께 집에 갑니다. 함께라는 표현 채워서 together 이라는 표현 완성시켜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셔서 다음 강의 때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